안녕하세요, 시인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노래를 잘 가르쳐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비디오를 만들게 되었어요. 자, 일단 노래를 하려면 목이 풀려야 돼요. 자, 우리는 되게 나쁜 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보통 뭐 턱에 힘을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부른다거나, 자, 본인은 잘 몰라요. 습관이니까. 턱에 힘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은 혀에 힘이 들어갔고 발음이 잘 안 되거나 약간 이렇게 해서 노래를 많이 부르고 나가면 여기가 너무 피로해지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호흡을 잘못 쓴다거나 막 계속 이렇게 부르다가 막 이렇게 하면서 호흡을 그냥 막 너무 과다 복용, 호흡도 너무 많이 쓰면은 노래 그렇게 불필요한 거죠. 우리가 말할 때 호흡을 지금 쉬고 지금 내뱉어야지 하지 않잖아요. 그냥 말할 때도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호흡을 들숨 날숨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노래도 똑같아요. 노래도 굳이 여기서 호흡을 써야겠다, 여기서 들이마시고 대빵 들이마시고 여기서 막 내질러야겠다, 전혀 이러지 않습니다. 노래도 그냥 여기서 자연스럽게 호흡으로 넘어가고, 뭐 노래가 호흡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호흡입니다. 뭐 그런 습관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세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자세가 또 노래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치죠. 뭐 그렇게 해서 사실 많은 자잘한 습관들이 있을 거예요. 그 습관들과 싸우면서 우리는 노래를 조금 더 나아지기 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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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왔습니다. 그러면 노래를 하기 전에 어떤 걸 해야 되냐? 두둥! 발성. 아주 중요해요. 발성이 잘 되어야 노래를 잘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 발성이 잘 안 되고 준비 동작이 잘 안 되는데 막 겁나 막 운동해봐. 그럼 막 다음날 막 너무 근육통 오지. 또 막 너무 너무 피로해가지고 또 노래가 안 되지. 똑같아요. 저희 목도 소중히 다뤄줘야 돼. 발성 연습을 충분히 호흡 연습을 해주고 나야 그 다음에 노래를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아주 중요해요. 별. 자, 그래서 우리는 발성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여기에 내 근육을 풀어줘야 돼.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입술 트릴, lip trill입니다. Lip trill. 자, 어떻게 하냐? 입술을 바르바르바르바르 뜨면 돼. 어떻게?
이렇게. 우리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입술을 계속 그냥 여기에 힘을 풀어줘야 돼요. 자, 어떻게? 근데 만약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살짝 손가락을 입술 주변에 여기에 이렇게 놔요. 그러면 이게 입술 하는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은 계속 여기다가 손을 얹어가지고 손가락을 얹어서 이렇게 하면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스케일을 할 겁니다. 자, 따라오세요. 계속 안 될 수도 있어요. 이 중간중간에 코로 호흡을 해주면 돼요. 계속 이걸 하면서 음이 어떻게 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절대 신경을 쓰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호흡을 내뱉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안 되면 계속. 이렇게 해서 내 소리가 어떻게 어떻게 나는지를 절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호흡이 나온다. 그냥 입술을 나는 이걸 하는 것 뿐이다. 거기서 그냥 호흡을 얹혀 있을 뿐이다. 그래서 그냥 소리가 나는 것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입술이 어느 정도 이게 거의 지금 약간 부르텄어. 거의 그 정도로 여기가 이렇게 좀 무감각해질 정도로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입술을 많이 풀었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뭘 풀어줘야 돼?
혀, tongue trill. 자, 어떻게? 혀를 우리가 많이 하죠. 이게 굉장히 안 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혀에 평소에 힘을 많이 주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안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해야 합니다. 극복. 이게 어떻게 다가가냐면은 접근하는 방법은 약간 호흡을 바깥으로 내뱉는다는 식으로. 이거 똑같아요. 하르르르르르르 이걸 한번은 빨리 발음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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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스케일을 낮은 음부터 높은 음까지 하시면 돼요. 자, 따라해볼게요. 쭉쭉 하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면은 입술이랑 혀가 거의 감각이 없어요. 이렇게 그냥 그래서 힘이 많이 풀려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발음할 때, 가사를 이제 노래를 부를 때, 그럴 때 여기에 힘이 덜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뭐였어요? 첫 번째, 입술 트릴. Lip trill 해주고, 그 다음에 tongue trill. 혀를 다라라라라 해줘가지고 얘 힘을 어느 정도 빼줘야 그 다음에 발음이 더 정확하게, 그리고 다른 데 힘이 안 들어가게 그렇게 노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노래를 할 때 뭐 흉성, 목으로 부른다, 그 다음에 뭐 두성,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신대요. 근데 그것은 방법이기도 하겠지만은 저는 소리 색깔로 표현을 하려고요. 소리 색깔을 다양하게 갖고 있으면, 우리가 많은 색깔의 크레파스를 갖고 있으면은 다채롭게 그릴 수 있고 표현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똑같아요. 저한테 음색이 소리 색깔을 내가 많이 갖고 있으면은 이런 노래일 때 또 이렇게 아 부르고, 아니면 이런 노래 때는 아 많이 부르고, 아니면 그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리 색깔을 많이 갖고 있을수록 다양한 노래를 내가 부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근데 노래를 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특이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저는 그거를 우리가 일부러 또 그거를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잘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게 어떤 거냐면 힘을 많이 푸는 거, 내 습관과의 싸우는 거, 그런 거 맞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연구개를 드는 거예요. 연구개. 연구개 어디냐? 이렇게 손가락 끝이 네, 여기 입 안에 가장 되게 말랑말랑한 부분 있잖아요. 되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하품을 해볼게요. 하품을 하려면 여기가 이렇게 들리잖아요. 이렇게 들려요. 들리면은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아까 바보 같을 수도 있어. 약간 어떤 그런 캐릭터 같죠. 이렇게 연구개를 약간 들으면은 하품하듯이 하면은 이 입안의 공간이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넓어지면은 소리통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 응, 소리통이 이렇게 큰 거야. 나는 더 이만큼 내보낼 수 있는 거야. 완전. 그래서 이렇게 높이는 거지, 여기를. 근데 연구개를 높이려면 나도 어쩔 수 없이 광대가 이렇게 들리면 돼요. 광대. 광대. 그래서 자칫하다 보면 하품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연구개를 드는 게 굉장히 굉장히 고음 낼 때도 엄청 도움이 돼요. 이렇게 여기를 딱 들어줘야 돼. 드는 거를 계속 자기가 인지를 해서 계속 들어주고 있으면 돼요.
어떤 그런 약간 좀 상기됐다고 해야 되나? 그런 텐션을 약간 유지해주고 있으면 돼요. 충분히 준비를 해줘야, 여기 열려줘야 그 소리가 나가는 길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조금 뭐야? 그 부분 뭐야? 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보통 voice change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Voice change. 네, 여기서 소리 색깔이 약간 뭐야? 나 약간 넘어가잖아. 계속 사람이 급고음으로 하실 수 있어요. 자, 어떻게냐? 아, 이런 부분. 솔라시도레 이 부분에서 여성분들 혹은 남성분들도 여기서 voice change가 많이 돼요. Voice change는 남자분들은 조금 더 높은 음에서 한 뭐 라시도레미 요 정도 여기서 voice change가 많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여자분들은 이제 솔라시도부터 솔라시도레 이런 부분에서 voice change가 많이 됩니다. Voice change 어떻게 되는 거냐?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돼요. 자연스러워. 뭐든지 자연스럽게, 노래를 자연스럽게 해줘야 돼. 발성도 자연스럽게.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자, 그냥 맨 처음에는 아, NG. 이게 소리 색깔 차이예요. 색깔을 나는 여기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싶다. 아, 그러면은 어떻게 더 도움을 줘야 되냐면 여기 다 필요 없어. 여기에 힘이 들어갈 필요가 없고 일단 연구개를 들어줘야 돼요. 연구개를 들어줘서 여기를 딱 당겨줘야 돼. 상기. 뭔지 알죠? 이렇게 딱 들어주고 배에 어떻게 힘을 주냐? 배에 이렇게 딱 공간을 딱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과호흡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숨을 크게 들이마셔라 이게 아니라 배에 딱 유지를 하고 있어줘야 돼. 배가. 예를 들어 어떤 거냐면 약간 사람이 똥을 쌀 때 있잖아요. 죄송해요. 힘을 줄 때 계속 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그걸 유지시켜 준대요. 아, 이렇게. 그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배에 딱 힘 줘. 다른 데 힘 주면 안 돼요. 다른 데 힘 주면 아! 이게 아니야. 아! 이게 아니라 딱 배. 아! 아! 이렇게. 그렇게 해서 소리를 낮은 음에서 위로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니면 또 다른 색깔의 음색을 갖다. 아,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 어떻게 하냐? 연구개를 올릴 수 있을 때까지 올려야 돼요. 근데 이게 어떻게 넘어가냐? 무조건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힘을 최대한 풀어. 나는 연체동물이다 생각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쭉쭉 편안하게 편안하게 노래는 편안하게 무조건이에요. 잊지 마세요. 자, 우리가 입술 트릴을 하고 그 다음에 tongue trill을 했잖아요. 응? 혀 trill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싸이렌 소리를 내는 거예요. 자, 싸이렌 소리 어떻게 내? 따라해보는 거죠. 이게 딱 성대만 붙여서 호흡을 요만큼 요만큼 내보내는 거거든요. 성대만 딱 붙여서 호흡을 내보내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실게요. 나의 성대를 가다듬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절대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성대만 붙여서 호흡을 살짝 얹혀가지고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혼자 놀아야 돼. 이거는 성대를 가다듬기 위해서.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아주 성대가 편안해. 아, 이게 성대를 붙이는 거구나 하고 느끼시면 돼요. 성대가 붙는 거에서 제가 몸이 알 수가 없거든요. 성대 위치가 안에 있어요. 내가 여기가 붙는다고 해서 이렇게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그냥 성대가 붙어. 말할 때. 근데 성대가 안 붙는다. 안 붙는 거는 이렇게 얘기하면 성대가 안 붙는 거고, 이렇게 얘기하면 성대가 붙는 겁니다. 그 중간 지점을 어느 정도 이렇게 써가면 되죠. 뭐 흔히 말하는 우리가 공기 반, 소리 반 이런 거 있잖아요. I believe I can fly 이런 식으로 약간 호흡 반, 소리 반 이렇게 해주면 돼요. 뭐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뭐 10%, 20%, 50%, 80% 이런 식으로 우리는 자유자재로 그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러기 전에는 성대를 딱 가다듬어야 돼. 성대를 붙이는 거, 붙이고 건강하게 붙여야 나중에 호흡도 어느 정도 거기서 얹혀서 쓸 수 있는 거지. 성대를 붙이지 않는 상태에서 호흡만 디빡 써봐. 그러면 성대가 피로해져가지고 노래를 금방 못해요. 그래서 성대 결절이 오는 거예요. 성대가 붙여서 이렇게 소리를 내줘야 되는데 호흡만 이만큼 엄청 많이 내보내니까 성대가 붙지도 못하고 하하 이러면 너덜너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대 결절이 오는 거지. 하지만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수술을 해줘야 돼. 성대를 붙여야지. 제가 성대를 붙이는 방법 어느 거랑 조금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냐면은 또 이거네요. 아니다. 이번에는 그걸로 표현하지 않겠어. 똥으로 표현하지 않겠어. 이번엔 약간 어떤 그렇게 힘줄 때 이거죠. 이게 성대가 붙었다가 떨어졌다 붙었다가 떨어지는 그런 소리예요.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게 성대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럴 때 나는 소리예요. 이 성대 붙는 거예요. 이게 성대가 붙었다가 떨어진 거. 그거에서 사이렌을 해주면 돼요.
절대 힘을 주면 안 돼요. 아, 제가 이 느낌이랑 비슷하다고 했지 그거를 계속 사이렌을 그렇게 힘줘서 하면 안 돼요. 소리가 절대 안 나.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사이렌 이거 하다가 죽어. 안 돼. 그럴 순 없잖아. 우린 노래를 하기 위해서 발성을 하는 거지 발성하다가 죽을 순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사이렌을 해주면 돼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했어요. 입술, 트릴, 혀, 트릴, 그 다음에 사이렌. 이렇게 세 가지 발성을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그 호흡 발성 연습의 50%는 한 겁니다. 그러면은 우린 50%만 마저 채우면 돼요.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은 우리가 노래 부르기에 앞서서 무조건 그거를 가수를 따라하거나 뭐 그것도 하다 보면은 그게 자기만의 색깔이 돼서 쓰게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자칫하다가 내가 그 사람과 똑같은 습관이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성대의 그런 발성 그런 거를 모든 게 갖춰져 있지 않은데 그 사람만 따라하다 보면은 얘가 과부하가 와요. 그러면은 노래를 결국 그렇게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 노래에 딱 부르기에 앞서 그 노래를 정말 잘 부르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은 습관을 다 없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lip trill 그걸로 한번 그 노래를 계속 해보는 것도 좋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어려워요. 어렵지만 이렇게 해서도 그 나의 모든 습관을 다 없애고 그 노래를 온전하게 받아들이고 온전하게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간절히 원해요. 그렇게 되기를 정말 바래요. 그렇게 노래를 불러주시면 돼요. 아주 그러면은 편안하게 듣는 사람도 좋게 감미로운 그런 노래를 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와 레슨 1 이렇게 끝마쳤습니다. 이 세 가지 꼭 해주세요. 이게 내가 준비 운동을 해줘야 돼. 그 다음에 성대. 가다듬어 줘야 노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꼭, 꼭 유념해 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